건우한테 한 번 더 물어볼까? 건우 식탁 좋아요?
<laughs> 건우 식탁 좋아요?
네.
아, 엄마도 좋아요.
한번 보면 멈출 수 없는 유튜브 채널 헤닝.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해주세요. 헤닝에서 왔어요. 오늘은 충북 충주로 가서 헤닝 식탁을 이용하고 있는 고객님을 만나볼 거예요. 당당하게 앞서가는 우리의 민 실장님. 근데 주소는 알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닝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바로 여기가 마이홈 낮은 식탁을 구매해서 쓰고 계신 고객님이 사시는 집이에요. 이 친구는 올해 세 살인 건우예요. 너무너무 귀엽죠? 고객님과 건우가 마이홈 식탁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전체적인 건우네 집 인테리어와 마이홈 낮은 식탁 얼마나 잘 어우러졌을까요?
네, 오늘은 건우네 실제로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고객님 댁에 한번 와봤는데요. 어, 감독님 바닥이 지금 보이나요? 대부분의 그 아파트나 뭐 가정집 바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추럴 톤의 이런 어, 강화마루로 해가지고 되어 있을 거예요. 마이홈 같은 경우에도 내추럴로 되어 있어가지고 웬만한 집에 들어갔을 때 인테리어가 그대로 맞물려서 잘 어울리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집에 놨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온다 라고 이제 상상만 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어, 내 집에 놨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올지에 대해서 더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건우네 같은 경우에는 거실장도 그렇고 바닥도 그렇고 어, 식탁도 그렇고 다 내추럴이랑 화이트로 해가지고 톤을 맞추고, 지금 하단 부분에 있는 옛날에 이제 walnut이라던가 이런 어, 체리색의 이, 이 몰딩 같은 거를 없애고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지금 인테리어를 새로 하셨거든요. 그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요즘에 많이 하는 인테리어, 그레이 톤이라던가 화이트, 화이트 톤의 그레이 포인트, 이, 거기에 내추럴 바닥, 바닥으로 되어 있는 이런 아파트나 가정집에 어, 낮은 식탁을 놨을 때 이런 모습으로 연출이 된다, 이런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식탁이지만 건우네는 마이홈을 거실에 놓고 쓰고 있네요. 아이가 있는 집에서 마이홈을 거실에 사용하면 어떤 게 좋을까요?
건우네는 지금 낮은 식탁을 마이홈을 거실에다가 배치를 했는데요. 옆에 보면은 책도 같이 건우가 여기에서 마음껏 그림도 그리고 책도 보고 놀 수 있게 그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지금 천육백 사이즈예요. 천육백 사이즈의 고정형 의자 두 개랑 회전형 의자 두 개로 배치를 했네요. 아마 여기는 음, 어른들이 앉을 것 같고 건우가 움직이지 않는 곳에서 앉을 것 같은데 건우는 아직 어리니까 건우가 조금 더 크면 이제 회전형 의자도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마침 뒤에 소파가 있으니까 낮은 식탁이랑 소파랑 했을 때 저희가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낮은 식탁이랑 소파랑 배치를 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딱이죠? 소파 바로 앞에 놓고 그냥 저기에다가 회전형 의자 두 개만 놔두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의자 이렇게 그리고 끄실 때, 어, 바닥에 스크래치가 나지는 않을까 걱정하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보시면은 낮은 식탁에는 다 이렇게 부직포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의자 편하게 넣고 빼고 하셔도 바닥에 스크래치 생길 일 없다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건우는 마이홈 식탁 위에서 얼마나 재밌게 놀고 있을까요?
건우는 그러면 건우는 평소에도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잘 놀아요?
네, 저 전에 쓰던 식탁에서는 식사할 때만 오르내리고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여기서 생활하고 있어요.
아, 건우 혼자서 여기 올라왔다가 내려가기도 하고요.
네, 장난감 놀 때도. 네, 장난감도 다 여기 다 올려놓고 놀고 다른 평소에 그냥 와서 보시면은 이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여기 와 있어요. 여기서만 놀아요.
건우는 신났네요.
네, 색연필하고 크레파스로 그림 그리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어, 그냥 여기다가 그리고 그냥 이렇게 지우면 되니까.
아, 네. 잘 지워지더라고요. 건우, 우리 이거 이제 지우고 다시 해볼까? 건우가 지워볼까? 건우가 여기 이렇게 쓱싹쓱싹 닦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쓱싹쓱싹. 비행기 빠빠이. 옳지. 잘하네. 건우가 다 지웠어? 이제 엄마가 마무리 해줄게. 우와, 건우야. 엄청 깨끗해졌다. 그치? 짜잔.
앉아서 생활하기 편하고 이렇게 낙서도 잘 지워지는 마이홈을 건우와 고객님 모두 만족하면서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께 직접 여쭤봤어요. 헤닝 마이홈 식탁 어떻게 구매하게 되셨나요?
딱히 어, 그냥 일반 식탁 말고 낮은 식탁을 꼭 이렇게 구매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높은 식탁도 계속 지금까지 사용해 왔었긴 한데 아이가 앉을 때 식사를 하면은 식사 그 식판이 바로 눈앞에 있더라고요.
어, 그쵸. 이렇게 높으니까.
그래가지고 네, 너무 높으니까 애기 식사하기가 너무 불편해서 낮은 식탁을 좀 알아보다가 이제 헤닝을 알게 돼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음. 어, 그러면 꼭 굳이 헤닝 제품 이렇게 좀 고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다른 브랜드도 이제 낮은 식탁을 판매하긴 하잖아요.
네, 나 뭐 다른 브랜드도 많이 둘러보긴 했었는데 리뷰도 그렇고 일단 이제 실 사용하신 분들 이제 보면은 다 이쪽 브랜드 만족하고 쓰신다고 하셔서 네, 헤닝으로.
어, 리뷰의 영향.
네,
어, 리뷰 영향 확실히 있긴 있죠. 리뷰가 엄청 많이 쌓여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실제로 써보시니까 괜찮으세요? 리뷰처럼?
리뷰보다 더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아, 리뷰보다 훨씬.
네. 만약에 이제 나중에 리뷰를 제가 쓰게 된다면 한 페이지로는 부족할 것 같아요.